예전에는 그 스마트스토어? 그 다음에 쇼츠, AI로 이제 쇼츠 만들어서 뭐 자동으로 한 달에 뭐 500만 원, 1000만 원 버는 거? 나는 궁금한 게 그게 정말 돈이 되나? 안녕하십니까, 사시남입니다. <clears throat> 마이크를 샀어요. 마이크를 사가지고 마이크가 잘 되나? 테스트 해보려고요. 주말이기도 하고, 주말에는 회사를 가야지. 네, 회사 가는 길에 마이크 테스트를 해보려고 켰습니다. 주말에 이거 날씨 왜 이렇게 좋냐? 회사에 왔습니다. 회사에 와갖고 다음 주에 해야 될 일들을 미리 좀 정리를 좀 해두려고 그래요. 제가 회사 생활을 한 지가 지금 13년 정도 됐는데, 저는 13년 동안 근로소득자였단 말이에요. 그냥 회사 나와서 일하고, 뭐 주말에도 나와서 일하고, 뭐 가끔 뭐 주말에는 아르바이트 같은 거 하고 그렇게 해서 돈을 벌었는데, 이 유튜브를 보다 보면 뭐 돈 버는 방법에 대해서 뭐 이것저것 나와요. 예전에는 그 스마트스토어? 뭐 그거 하면은 뭐 일주일에 뭐 600만 원 번다, 뭐 1년에 뭐 한 1억 번다, 뭐 그렇게 한참 나오다가 어느 순간 사라지고, 그 다음에 쇼츠, AI로 이제 쇼츠 만들어서 뭐 자동으로 한 달에 뭐 500만 원, 1000만 원 버는 거, 그런 거 한참 유행하고, 뭐 비슷하게 뭐 주식 종목 리딩방 막 이런 걸로 해갖고 광고들 하잖아요. 나는 궁금한 게 그게 정말 돈이 되나? 첫 번째로 궁금한 게 그게 정말 돈이 되나? 두 번째로 궁금한 거는 정말 저게 돈이 되는데 저렇게 사람들한테 알려줄까? 뭐 내가 나쁜 사람이라서 그럴 수도 있는데, 나 같은 경우에는 뭘 하는데 이게 돈이 돼. 그럼 안 알려줄 것 같아. 나만 할 것 같거든. 아니, 돈을 저렇게 쉽게 벌 수 있는데 왜 저걸 사람들한테 알려줘갖고 경쟁자를 늘려. 나만 그냥 돈을 벌면 되는데. 근데 보면은 그런 것들이 조회수가 되게 높아. 조회수도 높고 막 30만, 40만. 물론 뭐 정말 돈을 벌 수도 있겠지만, 내가 나쁜 사람이라서 그런 생각을 할 수도 있겠지만, 그냥 저 사람들도 이제 유튜버니까, 아니면 뭐 주식 같은 경우에는 내가 먼저 뭐 미리 저가에 들어가서 매수를 해놓고 그렇게 사람들을 끌어모아서 모으면은 주식 가격이 올라가니까 그때 되팔고, 뭐 그런 의도를 갖고 있는 거 아닌가. 제가 못돼서 그런 생각을 하는 거겠죠. 혼자 돈 벌라 그러고 사람들이 잘 믿지 않아서 궁금합니다. 정말 돈이 되는데 정말 좋은 마음으로 이타심을 갖고 알려주려는 건지, 아니면 뭐 그냥 내 조회수를 올리기 위해서 그렇게 하는 건지. 근데 뭐 스마트스토어 같은 경우에는 제가 아는 사람들도 좀 도전을 했는데 실질적으로 돈을 번 사람은 없더라고요. 그래서 더 궁금하네요. 뭐 아무튼 저와 비슷한 생각이신 분들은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리고, 혹시라도 제 생각이 틀렸으면 네, 님 말이 맞는 걸로. 일단 일을 좀 하겠습니다. <clears throat> 지금 <clears throat> 한 3시간 정도 일을 하고 집에 가려고요. 내일 또 출근해야 되는데 가는 길에 밥 먹고 가려고요. 갈비 먹고 가려고. 이제 혼자 고기 먹기 쉽지 않잖아요, 밖에서. 근데 지금 가려는 데는 고기를 다 구워서 줘요, 주문하면은. 원래 친구랑 자주 가던 곳인데 이 친구가 연애를 시작하면서 갈 일이 없을 것 같아갖고 네, 혼자 먹으러 갑니다. 거기 가면은 뭐 다 구워주고 그래갖고 편해요. 제가 보통 성인 남성들 뭐 고기 2인분은 먹잖아요. 그래갖고 거기 가서 밥 먹고 그러고 가려고요. 오늘 갈 곳은 여기 우아한 갈비입니다. 갈비집답지 않게 진짜 우아해요, 식당이. 안녕하세요. 혼자 왔어요. 혹시 하나하나도 돼요?
아, 네.
하나하나 주실래요?
네, 그 찌개 하나 나오는데요.
그러면 순두부 주시겠어요?
순두부요.
네. 식당 보여드릴까요? 손님이 있어가지고. 우아한.
주문을 하면 저 안쪽에서 다 구워서 갖다 줘요. 그냥 일반이 15,000원, 매운 게 16,000원. 그리고 그 찌개도 하나 준대요. 그래갖고 저는 순두부 시켰어요. 혹시 제로콜라 있어요?
네.
제로콜라도 하나만 주세요.
예,
이렇게 스프를 줍니다.
쌈장 유자 마늘 매운 소스예요. 바로 드셔도 되고요.
감사합니다. 네.
매운 거 안 매운 거고요. 취향껏 쌈장 유자 마늘 매운 소스 찍어 드시면 되고 필요한 거 있으면 주무세요.
네. 네.
크면 자르시고 안 크면 그냥 드세요.
예. 네네. 감사합니다.
네, 맛있게 드세요.
네. 먹어보겠습니다. 이렇게 해갖고 다 구워가지고 잘라갖고 구워가지고 갖다 줘요. 맛있어요. 국물 맛도 느껴지고 간도 잘 맞고. 배터리가 없어갖고, 네, 배터리가 없어갖고 끄고 가겠습니다. 너무 배부른데? 다 먹었습니다. 계산이요?
영수증 드려요?
아, 안 주셔도 돼요. 네, 잘 먹었습니다.
감사합니다. 네, 안녕하세요.
6시쯤 되니까 어두워지기 시작했어요. 저 집이 그 누나랑 동생이랑 이렇게 같이 하나 봐요. 네, 케미가 되게 잘 맞아. 기본적으로 이제 누나가 안에서 누나가 음식을 하고 뭐 고기도 구는 누나가 하는 것 같고 음식이 되게 맛있어요. 그 막 그 오이무침 같은 것도 시간 좀 지나면은 이렇게 좀 말랑말랑해지잖아요. 그거 없이 한 지 얼마 안 된 것처럼 아삭아삭하고 간도 맛있고 그리고 저 동생이 센스가 되게 좋아. 아, 내가 그 놀란 게 뭐냐면은 막 동생이 그 홀 서빙이랑 그런 건 동생이 다 하거든요. 근데 동생이 이렇게 다른 사람이 먹고 나간 상을 치우다가 그 누나분이 고기를 구워 갖고 접시에 담아서 이렇게 탁 올려둘 때 그 탁 소리를 듣고 상을 치우다 말고 가갖고 고기를 갖고 챙겨 갖고 서빙을 해줘. 큰 소리가 나지 않고, 그 동생이 센스가 되게 좋아. 그리고 계속 왔다 갔다 하면서 뭐 반찬 같은 거 떨어지기 전에 뭐 더 드릴까요? 아니면 뭐 알아서 갖다 줄 때도 있고. 예전에 그 관리자로 있을 때는 진짜로 데려다가 스카우트 해갖고 일 시키고 싶을 정도로 센스가 좋아요. 저런 센스는 뭐 쉽게 생기는 게 아니니까 뭐 타고나거나 뭐 자기가 잘 개발을 하거나, 그 정도로 뭐 맛도 그렇고 <clears throat> 맛도 좋고 서비스도 좋고 제가 되게 좋아하는 식당입니다. 든 배터리가 이제 10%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찍도록 하겠습니다. 봐주셔서 감사하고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까지 감사합니다.